이슈 인터뷰 시간입니다. 얼마 전 한국외식업중앙회 부산시지회장으로 취임하셨죠. 부산 외식업의 미래를 이끌 리더 최효자 회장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선 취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외식업중앙회 부산시 최초의 여성 회장이신데요.
네네.
어깨가 좀 무거우실 것 같아요.
어깨도 무겁고 갈 길이 멀고 최초란 수식어는 많이 달려봤지만 특히 외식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 협회 아닙니까?
네. 네.
여기 제자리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많은 일을 했지만 요 자리는 제 자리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요즘 바쁘실 것 같기도 합니다.
네네네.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취임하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일을 계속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간 여기 오기 이 시간 전까지도 일을 놓지 않고 지금 하고 왔습니다.
네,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 이력을 보면요, 굉장히 바쁘셨더라고요. 부산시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이나 또 범여성 추진협의회장 등 다양한 활동을 해오셨는데 어떤 활동들을 하셨는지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네네. 네네. 예, 부산광역시 여성단체 협의회장을 하면서 파리 우리 엑스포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2030 엑스포를 만드는 사람이 저고요. 그 원정대에 가서 파리에 가서 그 현장에서도 직접 우리 부산을 알리는데 노력을 했는데, 부산을 알리는 것도 주력이었지만은 저는 외식업을 알리는 데 더 주력을 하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때문에 저희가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요.
네.
우리 부산은 지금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빨리 통과시켜야 부산 발전이 있고 우리 외식인의 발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라든지 부산 국가도시공원 요런 부분에 저희가 상임대표를 다 맡고 있는 이유가 딱 묶어서 하는 이유가 부산인을 살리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네.
그래서 부산 사람들은 정말 다시 태어나도 살고 싶은 부산을 만들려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여성이 살고 싶은 부산 그렇게 얘기하는데 부산만의 특별한 트렌드를 만들어 가려 그러면 특별법이 빨리 통과돼야 된다. 요거 때문에 저희가 주력으로 일을 해가 왔습니다.
네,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에 지금 주안점을 두고 활동을 하고 계시다는 말씀 해주셨고요.
네네네.
요즘 외식업계가 많이 어렵습니다. 폐업하는 가게들도 많지 않습니까?
네네.
가장 시급한 과제가 뭐라고 보십니까?
제가 이제 참 가슴 아픈 게 뭐냐면은 이제 도보로 이렇게 걸어 다녀 보면 굉장히 영업을 그만둔 업수가 너무 많습니다. 저희 외식업에서 이제 위생 교육을 받고 휴폐업하는 데가 계속 늘어나고 있거든요.
네.
그게 지금 이제 우리가 지금 인구 소멸이 제일 먼저 봐야 돼요. 보면 부산은 특히 지금 뭐 노인과 바다 아파트 이렇게 돼가지고 젊은이들이 유입이 계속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고 이래서 지금 고기 구축이 안 되고 있는데 하루빨리 그걸 정상화시키려면은 관광 인프라가 구축이 돼야 된다.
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관광 사업이 잘 돼야 된다.
네, 관광 인프라 구축이요.
그래야 음식이, 외식이 살아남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인구 유출이 원인으로 보시고 이제 관광 인프라를 구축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전략들이 있을까요?
네네. 지금 부산은 그 해양도시라서 도시로 지금 세계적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네.
제가 이게 외국 출장을 자주 다녀보면 우리 부산만이 가지고 있는 이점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이제 이게 짜임새가 딱 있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게 관광공사나 부산시와 저희 외식업체와 같이 손을 맞춰가지고 지금 관광 상품을 만들어내서 관광객들을 유입을 해서 음식을 만들어내고 그분들이 드시고 또 다시 부산을 찾을 수 있는, 우리가 아무리 볼거리가 좋아도 먹는 게 나쁘면 기억이 안 남지 않습니까?
네. 네.
맨 마지막에 잘 보고 잘 입고 이랬을 때 음식을 딱 먹었을 때 아, 맛있게 잘 먹었다 뭐 다 100%가 만족이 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맛있는 거 먹어줘야죠.
네네네. 그런 기분을 만들어냈을 때 아, 맛깔나다 맛있다를 만들어낼 때 부산 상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외식업이라고 해서 먹는 것만 신경 쓰시는 게 아니고 보고 즐기는 것까지 이렇게 함께 아우러야 한다는 말씀 알겠습니다.
그럼요. 예. 네네네.
네, 끝으로 회장으로서의 목표나 포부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저희 부산이 지금 그 미슐랭 가이드란도 많이 만들어가고 있고요. 지금 맛집도 많이 지금 만들어가고 또 노포, 백년 가게 요런 걸 굉장히 지금 많이 섭외를 하고 있습니다.
네.
하고 있는 이유가 관광객들이 왔을 때에 그 생각하지도 않고 먹는 걸 찾아갔을 때 이 만족도가 크게 만들어 드리려고 관광 가이드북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에 제 만족도는 부산을 찾는 사람들이 맛있게 먹고 즐기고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부산에는 정말 외식업가 너무 잘 되고 있다. 요런 걸 만들어가는 게 제 꿈이거든요. 그게 이제 부산시를 살리는 길입니다.
네.
이제는 먹거리에서만 상품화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제 꿈인데, 이제 아마 저는 그게 되게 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단계별로 지금 순차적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거를 부산시와 함께 해가지고 아마 만들어가는데 지금 많은 일을 공을 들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와 우리 부산시 외식업하고 같이 하는 일들이 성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한 6, 7월 달 되면은 아마 좋은 안이 나오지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의 꿈 꼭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네, 최효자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